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나다라 마바사 첫 글자를 따서 아름다운 언어를 만들고 당신과 나 사이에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이어주는 수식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 가장 소중한 사람이 있다는 것은 나에게 최고의 행복입니다. 나, 나의 빈자리가 당신으로 채워지기를 기도하는 것은 아름다움입니다. 다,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즐거움입니다. 라, 라일락의 향기와 같은 당신의 향을 찾는 것은 그리움입니다. 마, 마음속 깊이 당신을 그리는 것은 간절함입니다. 바, 바라볼수록 당신이 더 생각나는 것은 설렘입니다. 사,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보다 말하지 않아 더 빛나는 것은 믿음입니다. 아, 아무런 말하지 않아도 당신과 함께 있고 싶은 것은 편안함입니다. 자, 자신보다 당신을 더 이해하고 싶은 것이 배려입니다. 차, 차가운 겨울이 와도 춥지 않은 것은 당신의 따뜻함입니다. 카, 카나리와 같은 목소리로 당신 이름 부르고 싶은 것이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타, 타인이 아닌 내가 당신 곁에 자리하고 싶은 것은 바램입니다. 파, 파란 하늘과 구름처럼 당신과 하나가 되고 싶은 것은 존중입니다. 하, 하얀 종이 위에 쓰고 싶은 말은 당신과 나와의 영원한 사랑입니다. 우리나라의 가나다라 마바사가 우리에게 주는 이 언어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되새기면서 인간과 인간의 좋은 관계를 이루고 그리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